소자는 모르는 일이옵니다, 어마마마! 소자가 왜 아우를 해치겠사옵니까?
예, 아닐 것이옵니다, 어마마마.
내 눈으로 봤고 내 귀로 들었다. 누구 짓이냐?
심력 끼쳐드려 송구하옵니다, 엄마마마. 황궁에 알리지 말라 하지 않았소.
태희를 보내달라 청했는데 그 와중에 알려졌나 봅니다.
자객을 추포했습니다.
배후가 누구냐? 태자궁이 배후라고 자객이 실토했어.
모함입니다. 그 자객이라는 놈하고 대질하겠습니다.
자객은 죽었습니다. 혀를 깨물고 자결했습니다.
뭐?
엄마마마, 소자 자객의 말을 믿지 않사옵니다. 설마 형님이 소자를 죽이려 했겠사옵니까? 공연히 형님의 명예에 누만 끼칠까 염려되오니 덮어주시옵소서.
덮어! 누구 맘대로 덮어!
사려가 깊기도 하지. 알았다. 더 이상 문제 삼지 않으마.
말을 삼가시오. 태자마마의 노여움을 사게 될까 저되어. 질투는 살인도 부르는 독이오.
예, 황자마마.
태자마마는 치고 올라오는 아우가 거슬리다 못해 죽었으면 속이 시원하겠다 라는 생각에 이르게 됐고, 마침내 자객에게 칼을 들려보낼 것이오. 내일 밤에.
예?
예.
원하는 곳으로 가려면 슬슬 걸림돌을 치워야지. 쓸만한 칼잡이 한 놈을 내 침소로 보내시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살살 해라.
양광은 태자 양룡을 끌어내리기 위해 지속적으로 그를 모함해왔다.